짜자잔! 안녕 친구들. 지난 시간에도 나 봤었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을 익히려고 해. 너희들 지난 시간에 마음을 표현하는 상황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 기억하지? 자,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래. 우리 오늘도 국어 공부하면 열심히 해보자. 그럼 안녕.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어, 마음을 나타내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했던 거 기억나죠? 네, 좋아요. 오늘은 어, 예고한 대로 어, 편지를 읽고 어떤 편지를 읽을 거예요. 우리 그 편지 속에 어떤 마음이 잘 표현이 돼 있는지 그걸 한번 찾아보는 활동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자, 선생님이 카드, 지난번에 카드놀이 했던 게 있었죠? 자, 요 카드를 한번 선생님이 꺼내봤어요. 자, 이 카드에 어울리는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아이라면 뭐라고 말을 하면 좋을까요? 음, 어떤 마음이 드러났어요? 감사한 마음, 그쵸? 왜 감사하죠? 우리 감사합니다 하고 얘기했을 때 무언가 앞에 그 마음을 표현할 만한 까닭을 함께 얘기해주면 좋다 그랬잖아요. 이 친구가 왜 감사할까요? 여기 지금 할아버지신가 봐요. 할아버지신지, 어, 자, 그럼 왜 고마, 왜 감사한 마음이 들었을까? 상황을 보니까, 오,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그죠? 떡볶이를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녀오고 나서 이렇게 간식을 챙겨주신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지만 어, 앞에다가 뭘 붙이면 좋을까요? 간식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럴 수도 있고요. 또 떡볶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럴 수도 있고요. 맛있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겠죠? 어, 좋아요. 자, 그럼 요거는 어, 제껴두고요. 자, 오늘 하는 것은 자, 교과서 백십사 쪽입니다. 편지를 읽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 익히기 하고 나와 있죠. 어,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여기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나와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두 차시에 걸쳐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어, 상황을 살펴보고요. 편지를 두 가지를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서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을 찾아볼 거고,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다에 해당되는 편지와 그 다음에 나머지 어, 여러분들이 글쓰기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나 첫 번째 살펴볼 건데요. 우리는 이번 시간에 가나를 살펴본 건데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피면서 음, 볼게요. 자, 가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가 상황은 요 친구가 지금 팔을 다쳤네. 이 친구는 어때요? 가방을 두 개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의 상황을 보아하니 이 친구가 팔을 다쳐서 어, 옆에 있는 친구가 지금 가방을 들어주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편지를 한번 함께 보려고 해요. 자, 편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자, 마음을 나타내는 말도 모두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서 편지도 함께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어, 지금 팔이 다친 친구는 민경이에요. 민경이. 그 다음에 지금 도와주는 친구는 나리예요. 나리. 자, 그러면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나리에게. 나리야 안녕? 나 민경이야. 나리야, 어제 네가 내 가방을 들어주어서 고마웠어. 내가 팔을 다쳐서 가방을 어떻게 들까 걱정했는데 내가 와서 도와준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뻤어. 그런데 어제는 고맙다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렇게 편지를 써. 지난 체육 시간에 너와 달리기 경주를 해서 내가 졌잖아? 달리기만큼은 자신 있었는데 내가 지니까 많이 속상했어. 그래서 그동안 너한테 말도 제대로 하지 않았어. 그런데 너는 오히려 나를 걱정해주고 가방도 들어주어서 미안했어. 나리야, 고마워. 너는 운동도 잘하고 마음도 참 따뜻한 멋진 친구야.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안녕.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일 민경이가. 자, 편지 잘 보셨어요? 음, 선생님이 원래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나타내는 어, 말을 여기 뒤쪽에 보면 여기 모두 찾아 쓰세요 돼 있는데 요거랑 똑같이 선생님 표를 만들었거든요. 자, 그럼 한번 요 종이를 가지고 여기에 자, 이렇게 돼서 한번 나타내, 여기 마음을 나타낸 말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을 나타내는 말은요, 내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 이런 기분이 들었어, 이런 생각을 했어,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선은 가장 기본으로 지금 민경이가 나리한테 어떤 마음이 든다고 표현이 돼 있을까요? 어떤 마음이 든다고? 그치, 여기 고마웠어. 자, 고마웠어. 이렇게 고마웠어. 자, 그 다음에 어, 내가 팔을 다쳐서 가방을 어떻게 들까 걱정했는데 어, 걱정한 것도 뭐예요? 이거 겉으로 걱정하고 써있나요? 걱정은 어디로 해요? 속으로 걱정하지. 그치. 이것도 그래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걱정했는데, 음, 자, 마음을 표현한 거지. 내가 와서 도와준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뻤어. 자, 기쁜 거는 어디로 기뻐요? 어, 마음이 기쁜 거잖아. 그죠? 마음이 기뻤어. 기뻤어.
자, 정말 기뻤어. 이렇게 써도 좋고요. 자, 그런데 어제는 고맙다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렇게 편지를 써. 편지를 쓰는 건 뭐예요? 이건 마음이 아니라 그냥 한 일이에요. 그쵸? 자, 지난 체육 시간에 너와 달리기를 해서 내가 졌잖아. 진 것도 뭐야? 마음인가요? 어, 진 거는 그냥 있는 사실이에요. 예, 마음이 아니죠. 자, 달리기만큼 자신이 있었는데 어, 내가 지니까 많이 속상했어. 자, 속상했어는 어때요? 많이 속상했어. 어, 속으로 속상한 거지. 마음이 속상한 거죠. 그래서 속상했어. 자, 이렇게 어, 마음을 표현한 말들이 많네요. 그래서 그동안 너한테 말도 제대로 하지 않았어. 이건 그동안 말 안 했다는 그냥 행동이에요. 그죠? 마음이 아니죠. 자, 그런데 오히려 너는 나를 걱정해주고 가방도 들어줘서 미안해. 자, 여기에도 마음을 나타낸 말 뭐 있을까요? 그쵸? 미안했어. 미안했어. 자, 그 다음 뭐 진짜 많이 나오네요. 나리야 고마워. 벌써 또 나오네. 고마워. 자, 또요. 너는 운동도 잘하고 어, 마음도 따뜻한 참 멋진 친구야. 자, 여러분들이 지금 나리가, 아니 민경이가 너는 운동도 잘하고 마음도 참 따뜻한 멋진 친구야. 이거는 뭐예요? 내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잖아. 그래서 멋지다고 생각한 거잖아요. 그쵸? 멋진 친구야. 이것도 마음을 나타낸 거예요. 멋진 친구야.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안녕. 자, 이건 어때요? 친하게 지내자도 어때? 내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니까. 어, 요것도 함께 적어줄 수 있겠네. 아이고, 선생님 너무 칸이 적네요. 친하게 지내자. 자, 여러분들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요 편지와 함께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를 따로 적었지만 여러분들은 이 뒤쪽에 요 표에다가 그대로 쓰시면 돼요. 여기를 똑같은 거죠? 어, 여기 고마웠어 이렇게 된 요 내용에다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두 번째는 지금 할아버지 생신을 축하드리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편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할아버지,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댁에 가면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년 할아버지 생신에는 제가 다리를 다쳐서 찾아뵙지 못해 많이 아쉬웠어요. 그런데 이번 생신에는 <laughs> 종쳤네요. 그런데 이번 생신에는 가족 모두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할아버지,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 손자 정혁 올림. 자, 어때요? 어, 정혁이가 할아버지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마음이 잘 드러나 있나요?
어, 우선은 축하드려요란 말이 어, 여기 직접적으로 이렇게 딱 드러났네. 선생님 미리 적어놨어요. 자, 축하드려요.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 댁에 가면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했는데, 반갑게 맞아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주시는 거는 할아버지가 해주신 거잖아요. 그쵸? 아이고, 선생님이 지금 마이크를 빼고 하고 있었네. 자, 잠깐만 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런 건 해주신 건 사실이고요. 마지막. 그래서 어떻다고요? 감사합니다. 그쵸? 감사합니다. 이런 이런 것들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마음을 표현했어요. 자, 작년에는 제가 다리를 다쳐 찾아오지 못해 많이 아쉬웠어요. 자, 아쉽다는 말도 뭐예요? 많이 아쉬웠어요. 요것도, 그쵸? 요것도 음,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많이 아쉬웠어요. 그리고 선생님 칸이 딱 맞나? 어, 그래 쓸 수 있겠네요. 자, 이번 생신에는 가족 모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정말 기뻐요. 여기는 어떤 마음이 나타났을까요? 그쵸? 정말 기뻐요. 자, 여러분들 자꾸 찾다 보니까 잘 보이지 않아요, 이제? 정말 기뻐요. 자, 하나만 더 찾을게요. 축하드려요는 아까 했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누가? 정혁이가 할아버지한테 정혁이 마음으로 바란 거죠. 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두 상황에 대해서 지금 편지를 보고 이렇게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두 군데다가 쓰시면 돼요. 아셨죠? 자, 오늘은 어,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 하나 남아있는 거는 다음 시간에 어, 같이 이어서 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요.